갤럭시와모니터링께 보면서 대응 전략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당연히 STO 관련 대장주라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어, SM이랑 모니터링랑 그런데 문제는 얘들이 STO 관련 이 토큰 관련 사업을 안 하고 있어요. 왜 대체 저는 얘들이 대장주를 엮였나 아직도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뭐, 그거는 세력들의 마음이겠죠. 어, 간단히 보면은 확실히 지금 어, 좀다 팔고 있는 분위기가 나와요. 어, 좀 수급이 많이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얘들의 뭐 실적을 뭐볼 필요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본다 하면은 뭐 그렇게 썩 좋은 수치도 아니에요. 어뭐 사실상 맞잖아요. 최소 여기서 400억은 나와야지. 아 200억은 나와지 야 영업이익이 안 되죠. 이 머니트리라는 애들이 이 휴대폰 소액 결제, 이 수용카드 뭐 결제 이런 거를 하는 효성그룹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자결제 하는 애들은 싹다 이제 그걸로 엮이죠. 뭐죠? 그, 이제, 그냥, 가상화폐 쪽 관련으로. 근데, 뭐, 그거 둘째 치고, 그냥, 어차피 여기 엮인 거, 이 STO에 관한, 그냥 이 테마가 오른지 안 오른지 한번 보면 돼요. 결국은 딱 여기에 여러분들, 만원 대는 너무 좀 길고, 손절폭이, 일단 만오백원, 딱 여기 라인이 그거거든요. 만오백원 라인만 끊... 뚫리면은, 얘는 우르르 떨어져요. 우르르 떨어지면요 최소 9,300원까지 떨어집니다. 박스권이 있어요, 여기 박스권. 경계 박스권이 딱 여기고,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정확해요, 진짜. 이게 여기 꼭다이 라인이, 꼭다이라인이라 이게 두개 박스권인데 얘가 안으로 회귀한다는 거 이게 뚫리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뚫렸을때 일단 손절하고 이게 뚫리면은 여기까지 부딪힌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9,300 라인에서 매수했다가 여기 아래 박스권 라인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얘를 바로 손절 다시 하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지점마다 들어가야지 손 최대한 손절 짧게 그냥 손절 이로 상관없이 그냥 들어가 버리면은 이건 나중에 대응 자체가 안 돼요, 여러분들. 먹을 때는 5%지만은 손절 때10% 이상이면 이거 왜 해요? 이거 맞잖아요. 그만큼 지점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새로 들어가실 분들도 있지만 아마 웬만큼 물리신 분들이 좀 많이 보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딱이 손절 라인 1,500원 라인만 딱잘 지켜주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it 센이 현재 부산디지털자산거래소 이 협상 우선협상 대상자로 뽑히면서 갑자기 또 관련주들 떠올라요. 이렇게. 아이티 센이 좀 대장주 겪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일단은 여기 쪽이 옛날부터 여기 때도 그랬고 그런데 한번 부각을 받을 때이 정도의 상승률을 보였는데 지금으로 봤을 때 상승률이 그렇게 옛날보다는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한번 정도 더쏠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여기로 봤을 때 얘가 여기면은 그나마 다행인데 이전과 같이 이런 좀 보합 라인 이 있잖아요 이러면은 얘가 일단은 만 사천 원까지 최소 쏴요 이전도 이렇게 쐈죠 이렇게 한번 그리고 훅 떨어지죠. 그러니까 분명히 한 번에 반등 요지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단가 다들 뭐 14,000원 아래잖아요. 어, 추매하셔도 가 되고 뭐 그냥 그 놔두시면 놔두셔도 되는데 그래도 일단 물렸다고 하면은 14,000원에 비중을 최대한 많이 덜어서 다시 시작하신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여기 안 가면 어쩔 거예요. 가면 좋은데 일단은 우리 확실한 수익은 챙겨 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 되는데 제가 일단은 목표가랑 손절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대응 전략이라는 게또 들고 있는 여러분들의 갤럭시아 모니터리의 평단가, 이 평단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대응 전략이 달라집니다 이게 확실히. 그래서 평단가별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는 건데 일단 알았다고 가정하더라도 막상 목표가 손절가 요 근처 갔어요. 그런데 분명히 머뭇거린다는 거예요. 기회를 놓친다는 얘기예요 이게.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안에서 100% 정보를 다 오픈하지 못한 내용도 있어요. 정보도 있습니다. 민감한 정보도 있다 보니까 제가 싹다 여기서 풀어 버리면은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제가 모든 정보를 알려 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필요한 분들께는 제가 오픈을 해 드릴 거예요. 오픈해 드릴 거고 추가로 평단가별 대응 전략도 함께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평단가별 대응 전략 그리고 어 제가 영상에서 아직 공개 안한 갤럭시아 머니트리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네 위에 제가 개인번호 오픈해둘게요. 여기에 그냥 간단히 갤럭시아 머니트리 적으신 다음에 평단가도 같이 적어서 저에게 위에 있는 제번호죠 59297823 여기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답장으로 하든 간에 이 정보랑 같이 해서 평단가 맞는 대응 전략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요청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만 아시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리스크 최소화하면서 수익 많이 낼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꼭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할 내용이 꼭 있습니다. 다들 뭐 주식하는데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토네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그러니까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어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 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 3프로 t v 뭐, 선대인, 배경, 뭐, 이런 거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뭐 좋다고 하러 하는데, 이거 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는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50에서 딱 여러분들 50만 원에서 100만 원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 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수 있는 돌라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정하는 어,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안전하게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 메리트가 있어요. 이 주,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보시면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이 게보일거예요 1일차 2일차 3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가보신 분은 아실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어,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여러분들 또뭐 안보여요 이게. 맞잖아요. 너무 수익자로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거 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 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딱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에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어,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다 보고 그때부터 시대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1 천만원으로 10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10에서 30% 여기 보면 26%, 18%, 13%, 24%, 19%, 32% 최소 10에서 30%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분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번 매도할 때마다 100만원, 200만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오는지 설명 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 방 들어오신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어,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은 바로 밑에 텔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어, 카카오톡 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 방 링크를 누르시면 무뭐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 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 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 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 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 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 번호를 제가 알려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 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곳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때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100만원이지만은 이거 1억 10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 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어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빌보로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정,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이제 예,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아는 정보, 주식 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라게요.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어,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보면 분명히 1억, 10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심하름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